안녕하세요. 네이버 쇼핑 양지로 싸인몰입니다. 학교 내 절대 서행 표지판이에요. 어, 너무 귀엽죠? 이거 양지로 싸인몰에 가보시면은 이 절대 서행이라는 그 시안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. 그 중에서 이제 원하시는 사이즈랑 뭐 원하시는 시안 그대로 하는 건데, 지금 보면은 요거는 에이포 사이즈인가 봐요. <laughs> 네이버 쇼핑에서 양지로 싸인몰 검색하시면 뭐 내 건물에 필요한 모든 스티커, 표지판, 현수막, 아크릴 다 나오는데요. 그 중에서 원하시는 거 구매하셔도 되고, 없다 하시면 주문 제작도 가능한데, 양지로 표지판은 이 학교 내 절대서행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판에 직접 인쇄하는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 거예요. 판에다 시트에다가 출력을 해서 판에다 붙이는 게 아니고 판에다 직접 인쇄하는 유브이 고급 네, 표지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이게 지금 아이고 판이에요. 판. 음. 네, 네이버 쇼핑 양지로.